떴다떴다 변비행 변종국입니다. 아, 오늘은 미스테리한 승무원 한 분을 모셨습니다. 변비행 열혈 독자십니다. 어, 이분은 현재 중화권 모 항공사에서 실제 승무원으로 근무하고 계신 분인데, 중화권에 취업을 하고 싶은 예승님들께 정말 하고 싶은 말이 많다고 해서 특별히 이 자리에 모셨는데요. 오늘 그 얘기 가감없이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떴다떴다 변비행 이륙합니다. 만나서 반갑습니다.
어, 이거 이렇게 악수하는.
아, 요즘 이렇게
네, 안녕하세요. 저는 중국의 모 항공사에서 이제 승무원으로 근무한 지는 조금 됐고, 어, 지금 그 전염병만 아니었으면은 충분히 그 얼굴을 보여드린 채로 여러분들께 인사드릴 수 있었을 텐데 시국 시국인지라 그렇게까지 해야 했냐?
어떻게 이게 입사를 하게 됐는지 그 과정을 짧게.
아, 아주 옛날에 저희 술자리에서 변비행님이 저한테 너는 대학 졸업하면 무슨 일을 하고 싶냐?
네. 네. 제가 그랬습니까?
네, 먼저 이제 취업하셨을 때니까 그때 그냥 어, 저는 아무 직장 들어가서 오천만 원만 모이면은 떠날 건데요.
음.
이렇게 대답했었는데 그 땅콩 사건 때 어? 뭐 남자도 승무원을 해? 저거 딱 내가 원하던 거다.
아,
어차피 오천만 원 모여, 모여, 모이면 떠날 생각이었는데 저긴 돈을 받으면서 떠날 수 있다고?
아, 비행에 대한.
네네. 처음에는 그런 욕심이 있었고 그렇게 해서 지원을 했는데 운 좋게 한 번에 붙어서 지금 회사 다니고 있습니다.
아, 그럼 중국어도 자,
네, 저는 원래 중국어를 할 줄 알았고 뭐 저는 얼굴로 들어갔다고 생각하고 있는데
그, 그러면은 한국, 중국만 왔다 갔다 해요?
아니요, 그렇지 않고 어떨 때는 이제
장거리 비행 유럽이나 미주로 갈 수 있고 중국, 한국만 왔다 갔다 하다가 음. 퇴근하거나 주- 그러니까 중국 국내선, 중국에서 중국을 가는 음. 국내선을.
뭐 이렇게 비행하기도 하고.
어, 그것도 지금 제일 고단한 부분은 뭐예요?
네. 출근이 고단하죠.
출근? 그러니까 출근이 난 너무 궁금해. 그러니까 중국에도 집이 있냐고 아까 여쭤본 것도.
<clears throat> 아, 그렇지 않고 저희는 저희 회사 같은 경우에는 출근을 중국으로 해서
아, 아. 출근을 중국으로 한다는 게 난 좀, 지금 한국에 집이 있잖아요.
네네네. 출근을 중국으로 해서 퇴근을 한국으로 하신다고 생각하시면 되죠. 예를 들어서 미국을 가는 중국 미국 비행이 있다고 가정을 하면은 먼저 중국으로 출근을 하는 거죠. 비행기를 타고 인천으로 가서 출근을 하고 거기서 이제 그 다음날, 그날은 갈 수 없으니까 그 다음날 미국을 갔다가 그리고 미국에서 뭐 하루든지 이틀이든지 자고 다시 중국으로 오면은 인천으로 퇴근을 시켜주는 거예요.
어.
네네.
어, 이게 신기하네. 이게 집 나가면 고생인데 이게 이런 좀 없나?
아, 네네.
약간 좀 그런 것도 있을 것 같아.
아, 그렇죠. 외국인이 용병인 회사들이 있어요.
차별 아닌 차별이 있나?
어, 실제로 이제 승진에 이 상한선이 있고,
좀. 아. 이거 요, 요거 저 솔직히 중요하잖아.
네네.
요거. 요거에 차등도 있어요? 설마 설, 설, 뭐 그런 거 있나?
아, 차등은 당연히 있죠. 그 부분이 그 친구들이 삐지는 가장 큰 이유죠.
아, 그 친구들이 적어요?
그 친구들이 적죠.
어, 그래?
네네.
그 친구들이 적죠.
오, 그렇, 그, 그 왜 적지?
그 친구들에 맞춰주면 누가 가겠어요? 중국인데.
아, 명쾌했다.
아, 이거 해야 되는데.
아, 이거 명쾌했다.
네네.
많이 차이 납니까?
많이 차이 나요.
아, 뭐 두 배까지는 아니겠지.
두 배 정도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와, 진짜로?
네네.
중화권에서 일하는 중화권 한국인 승무원들의 연봉이 국내 에이씨씨 혹은 에프에스씨랑 비교해보면은 아,
네네. 그 중간쯤에 있는 것 같아요. 뭐 사원 기준으로 이백 후반, 삼백 중반을 왔다 갔다 하나.
우리나라 에이씨씨보다 적은 것 같은데?
아, 그래요?
<laughs>
엘씨씨 많이 받네. 저 지금 사표 쓰러 가도 돼요?
이게 <laughs> 이게 뭐
국내 항공사보다 좋은 점 말해주시면 안 돼요?
아, 좋은 점. 제가 진짜 좋은 점 말씀드릴게요.
예.
승객이 중국인이다.
그게 왜 좋아요?
기대치가 상당히 낮아요.
아, 어, 야, 이거.
서비스에 대한 기대치가 사람같이만 하면 에이스가 될 수 있어요. 거기서 사람같이만 일하면 이제 열 몇 시간 가는데 화장 청소 뭐 한 번도 안 하고 뭐 기내에 이렇게 물건들이 실리잖아요.
어. 아, 아,
밥도 실리지만 뭐 음료수도 실리고 휴지도 실리고 뭐도 실리고 뭐도 실리고 뭐도 실리는데 그걸 이제 내리고 나서 회수를 한단 말이에요. 그걸 제가 정확히 세고 있으면은 물어보죠. 그걸 왜 세? 아무렇게나 집어넣으면 되는데 아무도 확인 안 해? 그런 거. 음.
아. 야, 이게 중요한 낭비 포인트인데, 회사로서는.
네. 그러니까 가져가죠.
그, 그 설마 가져갑니까? 그거 아니죠?
휴지 가져가는 사람, 뭐 물 가져가는 사람, 맥주 가져가는 사람, 뭐, 뭐 별의별 사람 다 있죠. 뭐 비즈니스 어메니티 파우치 이런 거는 빵꾸 나면 안 돼요.
그치? 그치?
근데 그것도 다 어떻게든 빵꾸를 내는데 회사에서도 제가 봤을 때는 가져가도 남을 만큼 실어줘요.
야,
어. 이게 악순환인데, 악순환인데 여기서 코스트를 아껴서 연봉을 높여주면, 월급을 올려주면 되는데
야, 통이 커? 어차피?
가져가는 사람들은 나는 이 돈 받고 일하니까 이 정도는 가져가도 돼라고 생각하고 회사에서는 어차피 쟤네 가져갈 것까지 실어줘야 되니까 코스트를 줄일 수가 없는 거예요.
아하. 어.
뭐 무슨 얘기를 하다 이게 나왔지? 아, 기, 기내, 기내,
<laughs> 좋은 점, 좋은 점 얘기하다가 나쁜 장점 말씀해 주세요, 장점을.
어, 워라밸이 좋아요. 아, 확실히 좋아요.
아, 진짜?
이거는 진짜 제가 한 달에 출근하는 날 한 절반 정도밖에 안 돼요.
어.
진짜 장점은 워라밸 좋다밖에 없네요.
그럼 그거?
네.
그러면 이, 이 마스크에 대한 얘기를 좀 내가 하려고 했는데, 이미 지금 중국에서 왔잖아요.
아, 네네. 그냥 그만둬버려요. 중국인들이 워낙 병가를 많이 쓰니까 표적으로 보낸 건지는 모르겠는데 우한 말고도 정말 막 백, 백 단위인 도시들이 되게 많아요, 중국에. 처음 듣는 지명 그런 데가 계속 뜨는 거예요. 스케줄이 한국인들.
그러면 우한 사태 이후에 중국 비행이 훨씬 더 많아졌어요, 지금?
훨씬 많아졌죠. 훨씬 많아졌죠. 국제선이 확실히 줄어들고 국내선이 많아지고 우시? 그런데 뭐, 뭐 백 명 있다. 뭐 광저우 삼백 명 있다. 뭐 우한이랑 다를 바 뭐가 있어요? 야, 이 병도 누구 거고 우리는 지금 피해자인데 우리 보고 여기까지 가라고? 저희 승무원들 같은 경우에 병원도 못 가고 중국을 갔다 오면은 십사 일 동안 자가 격리를 하고 와라.
그러니까 중국을 다녀온 지 십사 일 미만인 사람은 안 받아주는 거예요.
아, 안 받아주는 거죠. 그럼 저는 갔다 왔는데 십사 일 안에 중국 안 갈 수 어렵, 안 가기 어렵죠.
라는 이유로.
뭐, 뭐, 뭐 여자, 여자 승무원들 뭐 피부과를 일 년치 끊어놨어. 못 가고 있어요.
오늘 이야기들이 정말 어디 웃자고 한 이야기일 수도 있고 또 많은 생각을 하게 하는 이야기들이 있습니다. 어, 승무원을 준비하시는 예승님들 참고하시되 어, 너무 이렇게 또 속상해 하지만 마시고 항상 꿈을 잃지 말아주셨으면 좋겠고, 아마 이제 우한 이 사태가 좀 지나가고 봄이 되면 이제 공채 시즌이 좀 열릴 거예요. 어떻게 열릴지는 모르겠지만 그때 여러분들의 꿈을 꼭 이룰 수 있도록 준비 많이 해주시고 변비행 구독, 좋아요 많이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변비행은 항공 꿈나무들을 응원합니다.
자요.
짜요. 중국어를 진짜 엄청 잘해야겠네.
그렇게 예비 승무원분들이 많이 착각들을 하세요, 사실. 나는 중국어를 잘하니까 정말 가면 잘할 수 있겠지? 그러면 기자도 이상문학상 받은 사람이 들어오면 잘하겠네요. 이거는 도구일 뿐이지 그 어떤 직업의 본질은 아니라고 저는 생각하거든요.
어...